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모멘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한켠에서 조용히 몸을 키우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모멘텀인데, 최근 모멘텀이 글로벌 대형 거래소인 이 비트겟에 상장이 됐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프로토콜 수익을 활용해 자체 토큰을 다시 사들이는 buyback 프로그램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호재 소식이 아니라 시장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행동입니다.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이 프로젝트가 실제로 가치를 쌓고 체계를 만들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즉, 지금의 상승과 관심은 단순한 투기적 열기가 아니라 모멘텀이라는 코인이 앞으로 더 큰 흐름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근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과 몇 주 전에 잠깐의 반등을 보여준 뒤로 계속해서 하락세였잖아요. 바로 전 바닥권을 찍은 상태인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거래소의 모멘텀 차트를 가져왔고요. 이 차트를 보시면 이런 초록색과 빨간색의 시그널이 보이실 거예요. 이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단순한 저점과 고점 신호는 아니고요. 세계적인 큰손들, 즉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 같은 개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먹을 때만 생기는 기관 매집 시그널, 그리고 반대로 이 기관 세력들의 물량이 대량으로 빠져나갈 때 생기는 기관 매도 시그널인데, 기관 세력들 간의 대화 창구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호가 떴던 구간을 보시면 이때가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바닥 구간이 이렇게 나오자 그동안 받아먹었던 개미들의 물량을 이렇게 초록색 매집 시그널로 마감을 했고요. 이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곧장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관 세력들이 물량을 넘긴 빨간색 시그널이 뜨자마자 가격이 다시 추락했고요. 시그널 상승률을 보시면 무려 백 퍼센트가 넘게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매한 내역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건 제가 모멘텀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정확히 초록색으로 마감된 이 구간에서 들어간 제 매매 내역이고요. 제가 이렇게 시그널을 포착하고 들어갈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함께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 소통하고 있으니까 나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 화면을 하나 띄워드릴 건데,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니까 문자로 모멘텀이라고 남겨주셔야 이렇게 다른 분들이 받아가셨던 것처럼 이 모멘텀 코인 시그널 진입 날짜, 매수가부터 목표가, 진입 비중까지 제가 전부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타점 공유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시그널 지표 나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저희 교육방 통해서 제가 이 시그널 지표 세팅하는 방법과 사용법 하나하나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들어와 계신 저희 회원님들도 시그널 지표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씩 매주 꾸준히 인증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런 바닥 타점이나 혹은 이 시그널 지표 나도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모멘텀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잘 못 외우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만들어둔 링크도 있으니까요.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최근에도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 직전에 썼던 이 매집 시그널보다 훨씬 강력한 신호예요. 자, 이런 스케일의 신호가 떴다는 건 제가 장담하는데 이 신호 여덟 배에서 열 배 이상 가는 시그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도 한 가지 있어요. 이 시그널은 아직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지 않은, 즉 준비가 덜 된 시그널입니다. 자, 안 그래도 이렇게 시그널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번 시그널 놓치면 제가 장담하지만 무조건 후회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럼 그냥 지금 미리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랬으면 저도 제 전재산 다 털어서 지금 여기에 들어갔겠죠. 하지만 지금의 이 시그널은 여러분의 남은 물량까지 다 뺏어갈 수 있는 함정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자, 왜 위험하냐? 직전 시그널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면 처음 이 초록 시그널이 맨 처음 포착이 됐을 때는 이 구간이었어요. 그때는 기관들이 아직 매집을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빨간색이었겠죠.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사십 퍼센트나 더 떨어지고 나서야 이렇게 초록색 시그널로 마감이 된 겁니다. 결국엔 이 시그널도 더 떨어뜨리고 마감이 될 확률이 높다는 뜻이겠죠. 자, 우리가 코인판에 들어온 이유가 다들 명확하잖아요. 그런데 굳이 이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 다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 이 시그널로 발끝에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았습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 팔면 이걸로 이 코인판 언제 졸업하시려고요? 결국엔 주식이든 선물이든 이런 코인판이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목표가와 정확한 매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했다는 초록불로 마감이 돼줘야 비로소 기관들이 위로 쏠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자, 기관들이 언제 쏠지 몰라요? 이 신호가 초록색으로 마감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안전한 최적의 타이밍인데 이 타이밍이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를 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혹은 단순한 뉴스 기사만 보고 따라 들어가면 절대로 이런 수익 못 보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런 타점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나 이미 들어갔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 걱정이신 분들, 제가 정확한 시그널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니까 문자로 모멘텀이라고 남겨주셔야 시그널 초록불이 확정되는 즉시 제가 진입 최적의 날짜, 매수가부터 목표가, 진입 비중까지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덟 배, 열 배 이상 가는 이번 시그널 절대로 아무 때나 오는 시그널이 아니에요. 자, 한번 들어온 이 코인판 남들 모를 때 우리만 뭐라도 크게 건지고 졸업해야죠.
자, 그리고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코인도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어요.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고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하면 그동안 쌓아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아실 거예요. 지금 이 상태는 화산 분화 직전처럼 현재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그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넘을 수 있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역대급으로 큰 시그널이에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현재 이 코인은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시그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방금 보여드렸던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답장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세팅해 놓은 링크 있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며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